안녕하십니까. 육아상식사전. 오늘은 커피에 대한 두 번째 이야기, 커피의 성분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커피의 가장 대표적인 성분인 카페인부터 우리가 살펴보겠는데요. 카페인은 우리가 커피를 마시게 되면 카페인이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고요. 카페인이 위와 소장에서 흡수가 돼서 이제 혈액을 통해서 전신을 번지게 됩니다. 그때 우리 뇌를 통해서 들어가면 각성작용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데, 그 섭취한 데 흡수되는 그 시간들을 살펴보면은 섭취한 뒤에 30분에서 45분 사이에 혈중 최고 농도치에 이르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8시간 내지 10시간 정도 소량씩 남아있게 되는데요. 이때 우리 몸에 들어와서 카페인이 간에서 대사가 되는데, 이 대사가 되는 과정은 이제 담배나 마리화나 같은 경우는 이런 대사 속도를 증가시켜서 빨리 배출시킬 수가 있고요. 경구용 피임약 같은 경우는 대사 속도를 감소시켜서 우리 몸에 오래 남겨두게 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반감기로 이제 우리 몸에 얼마나 오랫동안 남아있는지 표현을 하게 되는데, 카페인 같은 경우에 성인에서는 반감기가 2.5에서 4.5시간입니다. 하지만 이제 신생아에서는 80시간이 이를 정도 아주 길고요. 그리고 임신 중에서 특히 후반기에 가면 15시간 정도로 길어지기 때문에 어린이나 임산부 같은 경우는 카페인 함량에 조금 더 신경을 쓰는 것이 필요합니다. 카페인은 우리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기능이 이제 각성 기능이죠. 인지 능력을 향상시킨다고도 볼 수도 있는데, 이런 카페인의 대표적인 효능인 각성 기능을 위해서는 카페인이 장을 통해 흡수돼서 혈액을 거쳐 뇌에 도달해야 됩니다. 뇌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 살펴보게 되면, 카페인이 머리 안에서 아데노신이라는 그런 호르몬 수용체와 결합을 하게 돼서, 이 결합을 하게 되면 이 아데노신 호르몬의 기능을 발휘를 못하게 되는 것인데요. 이 아데노신이라는 게 어떤 기능을 하냐면 이제 각성 기능을 방해하고 졸린 그런 기능을 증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즉 이제 카페인이 아데노신 이제 기능을 억제하기 때문에 우리가 중등도 카페인 섭취라고 하는 40에서 300ml 정도 우리 카페인 섭취하게 되면 아데노신 기능이 떨어져 반대작용으로 이렇게 피로를 줄이게 되고 각성 효과, 그리고 이런 반응 시간을 <clears throat> 줄이는 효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아울러 100에서 130ml 정도 카페인을 섭취하게 되면 진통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 감기약에서 살펴보게 되면 카페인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경우도 가끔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카페인의 아데노신 활성을 이런 약화시키는 것이 이제 파킨슨병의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고요. 카페인이 또 도파민이라는 호르몬 역할을 증대시키기 때문에 이 효과를 위해서 이런 각성, 기쁨, 사고력 증대 같은 도파민의 기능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각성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카페인은 신체 활성을 증가시켜서 업무 능력을 향상시키고 근육 수축력을 증대시켜서 신체 활동을 강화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의 카페인이 제일 많이 드는 커피에 많이 들어있는데, 우리가 커피나 여러 음료나 음식에 포함된 카페인 함량을 알아둘 필요가 있는데, 우리가 커피에만 카페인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한 번 마시는 양에 포함된 그런 카페인 양도 중요하지만 전체적인 합한 양도 중요합니다. 대체적으로 커피 경우에는 내리는 방식에 따라서 봤을 때 에스프레소 비해서 내리는 방식 커피, 이제 콜드브루 좀 많이 마시는데, 이런 콜드브루가 에스프레소에 비해서 카페인 함량이 높은 편이고요. 그러니까 그 티, 그러니까 아이스티 같은 그 차 같은 경우에는 커피에 비해서 이런 카페인 함량이 절반 정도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어린이나 청소년들이 가끔 마시게 되는 에너지 드링크나 카카오, 초콜릿 등에도 카페인 함량이 들어가 있습니다. 대충 그 함량을 살펴보면요, 그 내리는 커피 같은 8온스 한 320ml, 240ml죠. 1온스에 30ml 정도, 240ml 같은 경우에는 카페인이 95에서 165ml 정도 들어가 있고요. 내리는 커피에 디카페인 성분이 디카페인으로 마시게 되면 2에서 5ml 정도, 그리고 1온스 에스프레소, 우리가 그 30ml 에스프레소 커피를 마시게 되고, 우리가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게 되면 거기다 물을 타게 되는데, 거기엔 대략 한 50ml 정도의 카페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47에서 64mg으로 알려져 있고요. 1온스의 디카페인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에는 카페인이 거의 없다고 알려져 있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자주 드시게 되는 인스턴트 커피 같은 경우에 한 개에 보통 63ml 정도에 들어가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인스턴트 중에 디카페인 커피는 한 2ml 정도, 그리고 우리가 라떼나 모카로 해서 240ml 정도 먹게 되면 한 63에서 126ml 정도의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랙 티 같은 경우에는 8온스에서 25에서 48ml 카페인이 들어가 있고, 그린 티 같은 경우 25에서 29ml 정도니까 아까 커피와 비교하면 반 정도 들어가 있고요. 그 에너지 드링크는 뭐 제품마다 좀 이제 천차만별이긴 할 텐데 보통 최저 27에서 164mg 정도 들어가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콜라 한 잔 240ml 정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24에서 46mg의 카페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또 이제 남미에서 알려지는 마테차 같은 경우에도 한 컵에서 30에서 60mg 들어가 있고요. 초콜릿 같은 경우에는 50g 한 바 안에 50에서 35mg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먹는 양이 뭐 에스프레소 한 번에 50ml 정도 하더라도 뭐 에스프레소 두 잔 뭐 큰 사이즈를 먹게 되면은 양이 또 두 배로 늘어난다는 사실을 좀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고요. 카페인 이외에도 뭐 커피에 많이 들어있는 이제 대표적인 성분은 카페스톨이라는 게 있고요. 클로로겐산이라는 게 있습니다. 담배에는 이제 니코틴, 담배에도 우리 니코틴 이외에 여러 가지 성분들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 것처럼 커피에도 카페인 이외에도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다양한 성분들이 있습니다. 우선 대표적으로 커피의 그 기름기 성분인 카페스톨과 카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에 미세하게 위에 떠다니는 기름이나 커피 그 거품은 크레마가 이런 카페스톨인데요. 이런 카페스톨의 장점은 이제 뭐 당뇨병성 망막증이나 암, 류마티스 관절염, 자궁내막증 등에 발생하는 정상적인 신생혈관을 억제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대표적인 단점으로는 이제 나쁜 콜레스테롤 알려진 LDL 콜레스테롤과 간 수치를 올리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콜레스테롤 수치나 간 수치가 걱정이 된다면 이런 카페스톨이나 카윌을 제거하는 방식의 커피를 드시는 게 좋은데, 이런 제거하는 방법 대표적인 게 이제 필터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핸드 드립이나 더치커피처럼 필터를 이용해서 카페스톨도 걸러질 수가 있고, 우리가 예전에 많이 맥심 같은 그런 알커피 같은 경우에는 그 냉동 건조 과정에서 카페스톨이 제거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필터하지 않은 방식 이런 경우는 카페스톨이 많겠죠. 터키식 커피나 우리가 눌러서 압력에서 이게 커피를 내린 프렌치 프레스 방식, 이런 게 필터하지 않은 방식이고요. 필터 방식은 아까 이야기했던 그 더치 커피가 대표적이고요. 에스프레소의 필터 방식에 비해서는 카페인 함량이 많지만 소량 섭취할 경우에는 이제 콜레스테롤 영향은 거의 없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커피에는 이 외에도 이제 건강에 도움이 되는 항산화제 대표적인 폴리페놀인 클로로겐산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클로로겐산은 미세혈관 손상을 일으키는 성분을 흡수하기 때문에 심장질환 예방 효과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지만 반면 일부에서는 이 혈액 응고를 촉진시키고 심혈관 위험도를 증가시키는 호모시스테인 농도를 상승시키는 부정적인 효과도 알려져 있습니다. 또 이 클로로겐산이 소화기에서 당 흡수를 방해해서 인슐린 농도를 낮춰주기 때문에 당뇨병 예방 효과도 인정하고 있고요. 또 이제 이외에 또 다른 성분만 살펴보자면 이제 커피를 콩을 로스팅할 때 건강에 유해한 물질인 아크릴아마이드가 나와서 커피에 포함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아크릴아마이드는 우리가 프렌치 프라이나 감자칩처럼 포테이토 칩처럼 고온에서 가열할 때 생기는 건강에 유해한 트랜스 지방산 성분과 유사한 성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커피에는 소량이지만 마그네슘, 칼슘, 칼륨, 비타민 B3 같은 비타민과 미네랄 성분이 있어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게 이런 성분들 함량도 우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음식 했을 때 각종 단백질, 지방 성분 함량을 확인해 보는 것처럼 카페인 함량도 확인해 보는 게 필요한데, 아쉽게도 카페인은 그런 이제 필수적으로 표시해야 되는 성분이 아니기 때문에 다 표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커피 마실 때 그 양과 칼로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장기적 추적 연구 결과를 살펴보면은 커피를 아주 많이 마시는 사람조차도 통계적으로는 건강에 나쁘다는 이런 결과를 도출해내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다만 일부 사람들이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커피를 이제 흡연과 음주와 동일선상에 보고 줄이거나 중단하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하지만 진짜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운동, 금연, 운동하시고 금연하시고 그다음에 식습관 개선, 특히 과일, 야채, 견과류를 많이 드시는 거에 더 초점을 맞추는 게 커피를 중단하는 것보다 더 효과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제 손떨림이라든지 커피 마신 다음에 수면장애, 스트레스 등 부작용이 있다면 커피를 좀 줄이시는 게 좋지만 이런 부작용이 없다면 많이 마셔도 큰 문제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실제 연구 결과를 살펴보면 하루 6잔 마시는 경우에도 만성질환의 빈도나 사망률 높인다 보기 어렵다, 이런 연구 결과가 많이 있습니다. 문제는 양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아까 앞서 설명드렸던 커피 8온스 240ml에는 커피가 한 100ml 정도 들어있다고 할 수 있지만, 그러니까 16온스로 마시게 되면 카페인의 양은 2배가 되는 것이죠. 실제 스타벅스 그란데 사이즈 16온스에는 330ml 카페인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커피를 이제 음료수로 생각해서 칼로리를 계산하지 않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게 24온스 모카 프라푸치노 같은 경우에 500칼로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하루 2000칼로리가 필요한 사람이 하루 필요한 열량의 4분의 1이나 되는 것이죠. 이것을 매일 하루 한 잔씩 꾸준히 먹게 되면 칼로리 과잉으로 2형 당뇨병 위험이 증가하게 되는 것이죠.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요. 커피는 이제 암이나 심혈관 질환 예방에 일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임산부, 당뇨병, 고혈압 환자라면 커피를 피하거나 줄이는 것도 건강에 일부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디카페인을 드신다면 크게 차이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LDL 콜레스테롤이 높은 사람들이라면 콜드브루처럼 걸러내는 방식 커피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콜드브루 방식은 에스프레소에 비해서 카페인 함량이 좀 다소 높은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마지막으로 커피에 예민한 사람, 손떨림, 수면장애가 부작용이 있거나 소아 청소년들은 가능하면 커피를 좀 피하고요. 일상생활에서 카페인 함량을 높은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임산부와 수유모에 대한 카페인 커피 섭취에 대해서 다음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